예, 오늘은 14장 분사구문 제작할 차례입니다. 14장, 15장 갈 것 같아. 아마도 분사구문. 우리 교재 문제는 이렇게 돼 있고 여기 QR코드가 있어요. QR코드를 찍으면 원음을 다 들을 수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지금 영문법 방송 제작하지만 김대균 토익킹 3월호가 출간되어 있습니다. 3월호의 특징은 진도 나가고 우리 토익킹 방송이 많아요. 반디 제2 외국어 채널에서 6시에서 6시 20분도 하지만 11시 40분, 여기 또 3시, 또 5시 20분 때, 또 밤 10시 4, 8, 10시다. 10시 40분 때도 재방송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3월호는 신학기 특별호로 토익 Q&A도 넣고 단어도 넣습니다. 아, 오셨구나. 예, 오셔서 파트별 비법도 들어갔습니다. 이 정도 아셨죠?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